손님들이 저한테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혹시 무엇인지 아세요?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은 두 가지입니다. 현재 마켓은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집 사도 괜찮나요? 이 두 가지를 가장 많이 물어봐요. 저는 항상 이렇게 손님들한테 똑같이 대답합니다. 집을 사고 나서 손님들은 그 걱정을 하나도 안 하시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 이유는 집을 구매하시고 나면 중요한 관점이 집값이 오르고 내리고 관점이 아니라 그 집에서 어떻게 사는가로 바뀌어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봤어요. 어떻게 하면은 좋은 부동산 중개인이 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손님과 같이 함께 집을 관리하는 부동산 에릭홍 부동산의 에릭홍입니다. 내 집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도 중요하지만 내 집은 과연 어떻게 관리를 잘할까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집을 구매할 때 중요한 점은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쁜 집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느 손님은 하루 종일 저랑 이야기만 하다가 집을 하나도 안 보시고 계약하셨는데 가장 마음에 드는 집일 때도 있다 하면, 어느 손님은 저를 하나도 안 보시고 눈길도 안 주시고 집을 몇십 채 보시다가 사셔서 마음에 하나도 안 들 때가 있어요. 참 아이러니하죠. 과정이 이렇게 힘들고 복잡하면 아무리 좋은 집을 소개해도 기분이 꼭 좋을 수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이유로서 두 번째 중요한 점으로 이어지는데요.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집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제 손님들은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에릭씨, 이거 망가졌어요 라고 물어보세요. 저는 항상 똑같이 말씀드립니다. 네, 언제 시간 되시나요? 고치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어느 분들은 되게 미안하다고 많이 하세요. 근데 저는 저한테 집을 맡길 때 이 일도 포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믿고 어느 집을 사도 누군가 나를 위해 내 집을 신경 써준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저한테 집을 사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전화를 잘 받습니다. 근데 이게 처음 일 시작했을 때부터 너무 습관이 되어서 하나도 힘들다는 생각이 전혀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손님들이 매일 저를 보면서 말씀하세요. 에릭 씨는 어떻게 그렇게 매일 일하세요? 쉬면서 좀 해요. 제일 섭섭할 때가 쉬면서 해, 그러다가 쓰러져 하는 손님들이 저한테 제일 많은 일을 시키더라고요. 저도 여러분과 같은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코로나가 시작하기 전 집이 한 채가 있었는데, 물론 제 집이 아니라 저희 어머니 집이었죠. 언제 부동산 에이전트 분이 찾아오셔서 지금 집을 팔면 너무 좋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저도 부동산에 대해 전혀 아무것도 모를 때여서 단기 수익만 보고 어머니와 얼렁 집을 팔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코로나가 땅 터졌죠.
집은 없고 일은 없지 렌트집으로 이사가야 할 때 제가 가장 막막하더라고요. 다니던 학교도 온라인 수업으로 바뀌고 대학교 때는 철이 없을 시절이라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니까 공부도 자연스럽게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서빙 일을 한번 열심히 해보자 맘먹게 된 것 같습니다. 이때 돈이라도 많이 벌어야 집이라도 다시 사지 않, 않냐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아르바이트를 많이 한다고 해서 꼭 돈이 많이 벌리는 건 아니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최선을 다해봤어요. 누구에게나 기회는 꼭 온다는 말이 맞는 게, 일을 하다가 제가 친한 이모님 분께서 부동산 일을 한번 배워보는 게 어떠냐고 제안을 받았습니다. 저는 솔직히 부동산과는 저와 거리가 먼 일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뭔가에 끌리듯 어느새 제가 소개받은 회사에 인터뷰를 보는 자리에 앉아 있더라고요. 그때부터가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그때 딱 마침 부동산이 갑자기 성장기가 와서 저도 함께 그 시기를 통해 오늘 이 자리까지 쉬지 않게 달려오게 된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부동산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저는 처음에 집을 파는 에이전트로 시작한 게 아니라 유틸리티 연결하고 에이치오에이에서 violation들을 해결하는 서비스 직원으로 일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게 된 게 부동산 에이전트로서 가장 좋게 시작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집을 사기 전도 중요하지만 사고 나서의 문제점들을 해결하는 것을 잘하게 되어서 손님들이 이 집을 살 때 걱정 없이 살 수 있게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홍틀란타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홍틀란타 채널은 미국 조지아주 애틀란타 지역에 계신 분들, 또 미국 조지아주로 이주 이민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 단순한 물리적 공간을 넘어 우리의 삶의 깊은 의미와 가치를 공유해드리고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집이라는 것은 사람들에게 다양한 의미를 가지는데요. 집은 가족과 함께 모여 휴식과 편안함을 가지는 공간이며 살면서 또 많은 기억과 추억을 많이 간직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부동산을 하면서의 가장 큰 장점은 수많은 사람들과 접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 전문인, 기술자, 그리고 손님들을 만나면서 가장 효율적인 시스템을 가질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이 내용을 공유하고자 홍틀란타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모든 직업에는 그에 따른 잘할 수 있는 기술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오늘 기점으로 또 한 번의 제 인생도 성장하는 기회가 되고 싶네요. 과거 사 년간 에이전트로 일하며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았을 때 앞으로도 무한한 성장과 가치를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순히 사고팔고 하는 부동산 거래가 아닌 고객들이 궁금해하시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을 파악하면서 다양한 콘텐츠를 보여드리고 합니다. 각 고객들의 니즈에 따라 이십 년 넘게 조지아에 사는 사람으로서 어느 지역의 학군이 좋은지 또는 어떤 곳이 새롭게 변하는지 등등 원하는 정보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함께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손님들의 시간을 중요시 생각하고 편의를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짧게나마 저에 대한 소개와 앞으로의 계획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앞으로도 홍틀란타 채널을 통해 좋은 정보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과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 저는 아직까지 새로 시작하는 부동산 회사이지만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저와 함께 보람 있는 부동산 일을 같이 함께 하면서 손님들을 돕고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 아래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